네, 안녕하세요. 믿음세무 이기영 세무사입니다. 네, 드디어 3월입니다. 예, 이제 꽃이 피는 3월인데요. 꽃이 슬슬 피는 것 같더라고요. 네, 뒤에도 이렇게 꽃이 있습니다. 예, 3월은 꽃이 피는 아주 아름다운 계절이기도 하지만 저희의 입장에서는 또 법인세 신고의 달이기도 해서 마음이 무거운 달이기도 하는데요. 열심히 법인세 신고를 또 해야겠죠? 예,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법인세 신고에 관련된 내용 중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바로 감면 중 최고, 가장 중요한 창업 세액 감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창업 감면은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 네, 일반적인 창업 감면 있고요. 청년 창업 감면 있고요. 그리고 신성장 서비스 창업 감면 있고요. 창업 벤처 창업 감면 있고요. 뭐 이거 외에도 되게 많은데요. 이걸 다 다루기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저는 가장 대중적인 일반 창업 감면과 청년 창업 감면을 묶어서 같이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설명드릴 이 창업 감면의 내용은요, 좀 하드한 것도 있어요. 사실 실무자들께서 보셔도 꽤 유익할 것 같고요. 아닌 분들께서 보시면 조금 어려울 순 있지만 그래도 이해되는 부분만 큰 목차별로 따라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창업 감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우선 기본 감면입니다. 일반 창업 감면입니다. 내용이 좀 어려워서요. 그냥 제가 법령을 쭉 읽고 바로 뒤에 해석을 하는 걸로 할게요. 내국법인이 해당 사업연도에 최초로 소득이 발생한 사업연도와 그 다음 사업연도 개시일로부터 4년 이내에 끝나는 사업연도까지 해당 사업에서 발생한 세액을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에는 50%의 세액 감면을 해줍니다. 네, 다음은 청년 창업 감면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국법인이 해당 사업연도에서 최초로 소득이 발생한 사업연도와 그 다음 사업연도 개시일로부터 4년 이내에 끝나는 사업연도까지 해당 사업에서 발생한 세액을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에서는 50%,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에서는 100%의 아주 파격적인 세액 감면을 해줍니다. 네, 청년 창업 감면이 좀 더 혜택이 풍부하죠. 이제 부연 설명을 좀 드릴게요. 감면 기간입니다. 네, 만약에 내가 24년도에 최초로 소득이 발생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24, 그리고 끝나는 4개년, 25, 26, 27, 28, 즉 이 5개년까지 세액 감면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하게 5년 동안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사업 개시일로부터 5년이 되는 해까지 소득이 발생하지 않으면 그 5년이 되는 해에 최초 소득이 발생한 걸로 보아 향후 5년간의 창업 감면을 적용해주게 됩니다. 네, 이제 나이에 대한 해석인데요. 예, 청년입니다. 당연히 저희 청년 아시죠? 15세 이상 34세 이하, 그리고 병역 의무 이행했으면 플러스 알파로 병역 의무 이행 기간 대신 최장 6년을 못 넘긴다. 네, 이게 바로 나이의 요건입니다. 이 안에 해당이 되는 청년 대표님들이 법인을 설립하시게 되면은 말 그대로 청년 창업으로 돼서 혜택을 더 많이 받으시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에 해당이 안 되시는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일반 창업 감면 쪽으로 빠져서 또 다시 검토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추가 감면입니다. 기본 감면을 적용받은 내국 법인을 대상으로입니다. 그 기본 감면을 적용받은 내국 법인들 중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상시근로자 수가 있습니다. 그 상시근로자 수가 이상인 법인인데 직전 상시근로자 수보다 해당 연도 상시근로자 수가 더 많을 경우 거기에 대한 비율에 곱하기 50%를 추가 감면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2배가 늘었다. 그러면은 증가수가 만약에 원래는 10명이었는데 20명이 된다고 치면은 증가한 수 10에다가 원래 직전 10, 10을 나누게 되겠죠. 그러면 1이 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곱하기 50%를 해준다는 겁니다. 50%의 추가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는 거죠. 당연히 한도는 있습니다. 한도는 50%입니다. 당연하죠. 기본 감면을 받는 분들이 최소 50%를 받잖아요. 근데 당연히 추가 감면으로 50%가 넘어갈 수는 없으니까요. 너무 당연한 얘기고요. 또 청년 창업 중에 100% 감면을 적용받는 분들은 당연히 이 추가 감면은 적용을 할 필요가 없겠죠. 네, 이제 기본 감면과 추가 감면에 대한 주의사항과 유의사항입니다. 법인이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에 있다가 과밀억제권역 내로 이사를 갈 경우에는 당연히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로 이사간 날로부터 다시 그 기준을 적용해서 감면을 검토하게 됩니다. 네, 이건 뭐 당연한 겁니다. 다음은 조금 특이한데요. 법인의 본사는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에 있어도 지점을 만약에 내로 설립을 하게 되면요, 얘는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에 있는 걸로 보아 다시 감면 요건을 검토하게 됩니다. 세 번째, 업종 요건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기본공제와 추가공제에 당연히 해당이 돼야 되는 이 업종 요건인데요. 제가 봤을 땐 얘가 제일 해석하기 어렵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나이 요건, 뭐 너무 쉽잖아요. 그쵸? 그리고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냐 외냐, 그거는 지역 검토니까 그것도 너무 어렵지 않고요. 근데 이 업종이 정말 애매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업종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우선 조세특례 제한법 6조 3항에 이 감면 적용 업종들이 쭉 열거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광업으로 시작해서 전시사업까지. 우선 우리가 이 창업 감면에 대한 업종 분류는요, 이 법에서 특별하게 규정을 두고 있지 않은 한은 통계청장이 고시하는 한국표준산업분류표에 의하게 됩니다. 이 한국표준산업분류는 5가지로 또 나눠지는데요. 대분류, 그 안에 중분류, 또 그 안에 소분류, 또 그 안에 세분류, 또 그 안에 제일 조그만 세세분류, 이렇게 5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근데 이 창업 감면의 업종들이 열거되어 있는 걸 보면요, 어떤 건 대분류, 어떤 건 뭐 소분류, 중분류, 어떤 건 세분류, 막 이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파악하기가 너무 힘든 겁니다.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뭐 사실 저는 좀 이해가 되는데, 그래도 좀 제가 설명해드리는 내용을 법령에 한 줄만 더 추가를 했으면 좀 더 이제 이해하기가 쉬울 텐데, 그게 조금 저는 좀 아쉽네요. 예, 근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저희가 열심히 정확하게 해석을 해야죠. 감면을 받으려고 하는 건 저희니까요. 그래서 검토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잘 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 중에 얘만 건져도 전 다 건졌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창업 감면의 업종 분류는요, 세 분류를 기준으로 합니다. 바로 네 번째 축소 범위죠. 이 세 분류를 기준으로 보시면 되되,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대분류도 있고 막 중분류도 있고 소분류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이유는 세분류가 중심인데 이 세분류를 다 쓰기엔 너무 광범위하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대분류도 다 해당이 된다면 그냥 대분류를 띡 쓰면 어차피 그 안에 세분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대분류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세분류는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건 대분류를, 어떤 건 소분류를, 어떤 건 중분류를, 어떤 건 세분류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만약에 중분류가 써 있으면요, 중분류에 해당하는 소분류와 세분류와 세세분류는 다 감면 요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세분류가 써져 있으면 딱 그 세분류와 세세분류만 감면 요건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세분류로 써져 있으면은 그것보다 더 넓은 소분류나 중분류나 대분류로 확대 해석을 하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너무 좋은 예로 두 가지로 딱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완전 헷갈리는 업종으로 요즘 정말 많이 하고 있죠. 바로 통신 판매업도 감면 업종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통신 판매업은요, 대분류가 도소매업입니다. 중분류는요, 자동차 제외 소매업이에요. 그리고 소분류가 무점포 소매업입니다. 이제 조금 근처로 오죠? 그리고 바로 이 세 분류가 통신판매업이에요. 그럼 세세 분류는 뭐가 있게요? 전자상거래 소매업이요. 그리고 기타 통신판매업, SNS 마켓, 뭐 해외 직구 대행업 등 우리가 아는 바로 그 온라인 마켓, 얘들이 바로 이 세세 분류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도소매업은 감면 업종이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니까 세분류를 써놓은 겁니다. 만약에 도소매가 된다면 도소매업이라고 업종에 써 있을 거예요. 근데 도소매업은 안 된다. 하지만 도소매업 중에 통신판매업은 내가 감면 요건 허락해 주마. 이렇기 때문에 세분류인 통신판매업이 법령에 열거가 돼 있는 겁니다. 네, 이번에는 반대 예를 좀 들어볼게요. 우리 그 열거 업종 중에요, 제일 앞에 써 있는 게 뭐냐면 바로 광업입니다. 이 광업은요, 대분류에 있습니다. 이 대분류를 열거해놨다는 거는 광업에 관련된 모든 뭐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 세세분류 다 감면해주겠다 이겁니다. 업종 요건 오케이 해주겠다 이 얘기예요. 이제 이해가 되셨죠? 이걸 기반으로 좀 주의할 업종에 대한 사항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대분류 제조업에는요, OEM을 포함을 하는데요. 국내 OEM만 감면 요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중국에서 OEM에서 들여오고 이런 것들은 그냥 업종 코드는 제조업일지 몰라도요, 창업 감면의 제조업 요건에는 해당하지 않아요. 네, 요거 되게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부동산 임대업은 열거돼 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감면 요건이 안 되겠죠. 그런데 부동산 공급업은 감면이 됩니다. 바로 건축업. 그렇기 때문에 건축업은 또 요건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세 번째입니다. 이 음식점업은요, 소분류만 인정을 해줘요. 이 소분류의 음식점에는요, 세분류에 주점이랑 커피숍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우리 세분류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소분류인 음식점업을 써있다는 거는 이 소분류인 음식점업에 포함되어 있는 세분류만 인정을 해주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세분류에 커피숍이랑 주점업은 들어가 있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커피숍이랑 주점업은 절대로 감면을 받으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번째입니다. 네, 전문과학기술 서비스업 중에서 이제 전문직군은 감면 요건이 되질 않아요. 뭐 변호사, 뭐 저희 뭐 세무사, 그리고 건축사, 뭐 수의사, 행정사, 이분들은 다 전문직 서비스업으로 감면 요건에 해당이 안 되는데요. 여기서 좀 특이한 게 있어요. 공인중개사가 빠져 있습니다. 그럼 공인중개사는 감면 대상이 될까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공인중개사업은요, 바로 부동산업의 대분류가 부동산업이에요. 이 전문과학기술 서비스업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동산업 중에서 소분류, 소소분류 이렇게 돼서 중개업으로 들어가는데, 우리는 부동산업과 그 부동산의 그 중개업 자체를 업종에 열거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부동산 공인중개사도 안 된다. 네, 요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네, 학원은 딱 유일하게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시키는 학원만 감면 대상 업종입니다. 지금까지 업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제 네 번째입니다. 창업 기준입니다. 창업은요, 말 그대로 업을 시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업인 업종과 창인 시작의 포인트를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업종과 시작이 해당이 안 되면 적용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살면서 처음으로 적용 업종을 창업을 했어요. 걔는 뭐 당연히 창업 업종 요건에 해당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내가 A라는 업종을 영위하다가 B라는 업종을 창업을 했어요. 근데 이 A 업종과 B 업종이 세 분류가 다르다면, 그리고 B 업종이 창업 대상이라면 얘도 창업으로 봅니다. 창업의 세분류를 기준으로 최초 창업 여부를 보는 거고요. 만약에 A도 요건 충족하고 B도 요건 충족하면요, 다 각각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해석이 어렵다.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하시면 되면요, 우리가 보통 나를 기준으로 창업을 하는 걸 얘기하잖아요. 나 이번에 사업 시작했어. 이런 걸 보통 창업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세법은 나를 기준으로 하면 안 됩니다. 업종을 기준으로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니고 이 업종을 새로 시작했어. 이게 바로 감면인 창업 요건의 그 창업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이 점 꼭 명심해 주십시오. 나를 중심이 아닙니다. 바로 업을 중심으로 시작을 따지는 거예요.
그리고 세분류는 아까도 제가 설명드렸죠? 저희 업종, 열거 업종의 세분류를 기준으로 한다. 그렇기 때문에 창업을 기준으로 할 때도 이 세분류를 기준으로 업종이 달라지면 창업으로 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상황도 있겠죠? 네, 법인 전환은 창업으로 볼까요? 제가 말씀드렸죠. 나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고. 업을 기준으로 하는 거라고. 법인 전환이라는 건 업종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창업을 안 봅니다. 그럼 사업 양수로 인한 종전 사업에 대한 양수는요? 얘도 업이 바뀐 게 아니죠. 그러니까 얘도 창업이 아닌 겁니다. 여기서도 포인트가 나를 기준이 아닌 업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이에요. 다섯 번째입니다. 지역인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의 범위입니다. 얘는요, 수도권 정비계획법 시행령 별표 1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한번 그냥 빠르게 제가 읽을게요. 서울, 인천광역시 중에 일부 지역, 의정부시, 구리시, 남양주시 중 일부 지역, 하남시, 고양시, 수원시, 성남시, 안양시, 부천시, 광명시, 과천시, 의왕시, 군포시, 시흥시 중 반월 특수지역을 제외한 지역, 이렇게입니다. 그냥 좀 대충 들어보셔도 아, 좀 서울이랑도 좀 가깝고 좀 대도시 느낌이 나는 그런 지역들이죠. 네, 여섯 번째 기타 사항입니다. 얘도 좀 중요합니다. 첫 번째, 중복 지원 배제입니다. 창업 감면 자체가 크기 때문에요. 웬만하면 중복 적용을 좀 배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건 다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뭐 통합투자세액공제, 고용창출세액공제, 뭐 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 등 창업감면과 중복 적용이 안 되는 감면 공제 대상들입니다. 근데 단 연구인력개발비에 대한 세액공제는요, 중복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연구인력개발비에 대한 세액공제도요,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 얘를 좀 중점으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또 관심이 많으시면 다음번 유튜브도 꼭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최저한세 적용 대상입니다. 이 최저한세가 뭐냐면요, 얼마까지는 네가 세금을 내. 아무리 네가 많은 공제 요건과 감면 요건을 갖추고 있더라도 이만큼은 내라. 이게 바로 최저한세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창업 감면 중에 최대 max가 뭐였죠? 100%였죠. 근데 최저한세가 적용되면 말이 될까요? 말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50% 감면은 최저한세 요건이 검토를 하지만 100% 감면은 최저한세 요건 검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제외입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세액 감면은 이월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해년도 못 받으면 그냥 소멸입니다. 네, 네 번째입니다. 농어촌 특별세가 비과세입니다. 이 농어촌 특별세는요, 내가 세액 감면을 받았을 때 그 감면액의 20%는 네가 좀 납부를 해라. 이게 바로 농어촌 특별세인데요. 얘도 없다는 거는 정말 큰 혜택인 거예요. 다섯 번째, 너무 뭐 당연하죠. 네, 감면 신청서를 법인세 신고 시 부속서류로 제출을 하셔야지 이 감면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웬만한 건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부터 이제 재미있는 사실을 하나 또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제가 23년도에 창업감면과 통합투자세액공제가 둘 다 적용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손실이 났어요. 그러면은 창업감면은 적용을 받을 필요가 없겠죠. 손실이 났으니까. 근데 통합투자세액공제는 적용을 받을 수 있겠죠. 세액공제는 이월이 되거든요. 다음을 생각해서 이월을 시킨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24년도에 이득이 발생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창업 감면도 적용이 될 수 있고 또 통합투자세액공제 이월액도 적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중복공제 배제라고 했으니까 얘네 둘 동시에 받으면 안 될까요? 아닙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안 돼요. 둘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최저한세에 대해서는 검토를 다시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요. 이게 뭐냐면요. 만약에 제가요 23년도에 이득이 났어요. 그래서 창업감면이랑 통합투자세액공제를 만약에 둘 다 적용이 가능해. 근데 나는 당연히 소멸이 되는 창업감면을 먼저 적용받고 싶을 거잖아요. 그래서 창업감면을 적용을 받으면서 통합투자세액공제도 공제액을 계산을 해서 이월을 시켜버린 겁니다. 그러면 24년도에 이 이월액과 창업액에 대해서는 감면을 적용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 23년도에 이게 중복으로 적용을 됐다고 보는 거예요. 23년도에. 정말 공제를 실제로 받는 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공제액을 계산한 연도가 중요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창업감면이랑 이월액이 동시에 발생을 하시면요, 얘네 중복 적용 가능하니까 최저한세가 적용되면은 그거에 따라서 한도 같이 보셔서 둘 다 공제 받으시란 말씀입니다. 제가 뭐 창업 감면에 대해서 모든 걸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찍는 동안 원고를 가장 길게 쓴 것 같아요. 예, 처음에는 그냥 두세 페이지 정도로 짧게 설명을 해드려야겠다 했는데 얘는 뭐 설명드릴 것도 너무 많고 특이사항도 너무 많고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제가 아, 요번에는 좀 길게 찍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아예 그냥 다 풀었습니다. 제가 이거 되게 중요한 혜택이고 큰 혜택이잖아요. 근데 이거 잘못 공제 받으시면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그리고 또 받을 수 있는데 못 받는 것도 너무 억울하고요. 이거 세무업 종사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실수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잘 검토하셔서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라면 크게 받으시고, 네, 만약에 못 받으신 혜택이라면은 괜히 잘못 적용하셔서 가산세의 부담을 갖지 마시라고 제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드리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믿음세무의 이기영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